이거 아직, 이거 똥.
맞아.
아직.
우와. 시야 진짜 커.
우와.
너 또 해달라 그래봐.
어, 쉬한다. 우와. <laughs> 시야, 코끼리 뭐해?
어, 시야.
엄마!
응?
이거 봐봐.
뭐야? 코끼리 뭐 하는 거야?
이거, 뭐, 엄마, 더요. 이거 아직 가야라. 이거 까였다.
엄마 코끼리랑 아기 코끼리랑
응, 다 됐다.
들어갔다고?
응. 아니, 아니, 아니.
음, 그러면?
아, 아기.
아기?
먼저. 이거야.
아, 진짜?
응. 이게 뭐야?
음.
왜? 이게 호호호.
시우 코끼리처럼 해봐.
뭐?
<laughs> 어, 멋진데. 어, 진짜 코끼리 같은데?
엄마, 뭐 이거, 코, 뭐 이거, 뭐 이거.
어? 맞아, 맞아.
뭐야?
말로 해야지.
엄마, 너는 내 코너는 기분.
코 냈네 하고 또 봐?
응.
음.